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지금 당장 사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영상 놓치지 않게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면 매일 올라오는 추천 영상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 기준으로 뽑은 차량이 정답은 아닙니다. 같은 차량 알아보시거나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사도 좋은 중고차 보여드릴 차량은 지난 시간 추천드렸던 쌍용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디젤 어드벤처 사륜 모델입니다. 십팔 년식 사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이력 없는 무이력 차량으로 금액은 이천백만 원입니다. 신차가는 이천구백만 원이고요. 영상 보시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연식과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깨끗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차도 굉장히 깨끗했고요. 어, 처음 들어올 때도 판금이랑 뭐 다른 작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광택 작업 끝났고요. 앞타이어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레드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향후 뭐 한 일, 이 년 정도 타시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 휠 상태 네 짝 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외판 굉장히 깨끗하고요. 뒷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보통 사륜은 비슷하게 달고, 달기 때문에 교환하실 때도 한 번에 교환하시면 더 좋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쿠페형 탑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시야가 더 좋고 풀 하드탑은 시야가 조금 좁은 대신에 이제 적재가 더 많이 됩니다. 트렁크 적재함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재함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통 무거운 짐을 실었거나 공구, 이제 철 같은 조금 이제 긁히기 쉬운 것들을 실으면 저 도장이 잘 벗겨지는데요. 이 차량은 그런 거 전혀 실은 이력 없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펼쳤을 때 굉장히 길어서 안에서 잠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캠핑용, 뭐 낚시용으로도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 외판 상태 굉장히 좋고요. 사이드 스텝도 달려 있어서 차량 승하차 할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저게 없으면 조금 불편하죠? 디자인적인 측면도 있고요. 이 차는 실용적인 옵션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디나 썬루프 옵션은 빠져 있습니다. 대신 금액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는 거고요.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실제로 보시면 더 깨끗하게 느끼실 겁니다. 추가 옵션은 따로 장착된 거 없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와 이제 서행 기능 들어가 있는 거 있고요. 핸들은 핸들 열선 좌측에 보이실 거고요. 키로수는 사만 삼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고요. 보증 남은 거 이따 올려드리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어, 렉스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어, 미디어 기능, 블루투스, 애플 카플레이 같은 거 다 정상 작동하고 잘 작동했습니다. 만약에 안 되는 거 있으면 고쳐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했습니다. 화질 굉장히 좋네요. 풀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억스선 들어가 있고요. 꼭 필요한 옵션만 정말 잘 골라서 넣으셨네요. 렉스턴에 빠지면 안 되는 기능이죠. 사륜 기능입니다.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 설명서 들어있으니 차 구매하시는 분은 저걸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보조석 가죽 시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도 깨끗했는데요. 보조석은 더 깨끗했습니다. 아마 운전자 한 분이 그냥 출퇴근용으로 쓰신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죽 상태 굉장히 좋았고요. 수납함 깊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들어있습니다. 요즘에 없으면 안 되는 기능이죠. 뒷좌석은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습니다. 보시면 가죽 상태도 좋은데 어, 운전석 뒷부분 그 플라스틱 트림을 보시면 잔기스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런 것만 보더라도 뒷좌석을 많이 사용 안 하셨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쌍용 가죽 시트가 좀 튼튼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단단하면서도 튼튼해서 아마 더 오래 써도 아마 이 상태를 유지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따로 스키스루 같은 기능은 없고요. 컵홀더는 아주 귀엽게 되어 있고요. 뒷자리 송풍구입니다. 이거 없으면 굉장히 덥습니다.
적재함도 안쪽으로 보이고요. 워낙 세차급이라 설명드릴 게 많이 없습니다. 엔진룸도 보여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그냥 세차라고 보셔도 되고요. 물론 세차는 아니지만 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보증 다 남아있고요. 외관 상태 굉장히 좋았으며 어, 탑도 예쁜 쿠페형 탑 잘 들어가 있고요. 가격적인 메리트로 어, 구매하시는 분들께 최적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상 렉스턴 스포츠였습니다. 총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총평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차량 추천드렸는데요. 이 차의 매력을 모르는 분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매니아도 많고 어, 사람들도 많이들 찾으시는 거겠죠. 세금 싸고 캠핑용으로, 어, 캠핑용으로도 너무 좋고 현장용, 승용 어디에서도 다 활용한 매력이 많은 차량입니다. 그런 렉스턴 스포츠 중에서도 이 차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풀옵션이 필요 없는 분, 예산이 이천 초반인 분, 렉스턴 스포츠 같은 승용 화물이 필요하신 분, 예산 때문에 코란도 스포츠 제일 좋은 차량 보시다가 렉스턴 스포츠로 넘어오시려는 분들, 이런 분들께 최적의 차량으로 추천드립니다. 물론 풀옵션인 차량도 있고 더 새 차 같은 차도 있습니다만 제 기준으로 뽑아봤습니다. 정답은 아니니 참고하시고요. 이상 렉스턴 스포츠 실물 영상 마치고요. 더 궁금하시거나 더 다양한 차량 보고 싶으신 분은 더보기에 하이카 중고차로 들어오셔서 상담이나 댓글 달아주시면 궁금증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동영상 댓글도 달아주시면 제가 뭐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궁금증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지금 당장 사도 좋은 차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셔서 한 대도 놓치지 마시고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중고차는 정보가 생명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